안녕하세요, 준서현서TV입니다. 오늘은 초밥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계란, 스팸, 콩, 육전, 호박잎, 누룽지, <laughs> 묵은지예요, 묵은지.
네, 묵은지.
연어,
광어,
와사비,
번데기입니다.
오늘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까지
연어 초밥 하나 주세요.
네.
현서는 광어 초밥 하나 만들어주세요.
<laughs> 광어 초밥.
밥이 너무 많습니다.
밥 조금만 줄여드릴게요.
조금.
이건 너무 적나? 이 정도는 돼야지.
밥 평화처럼 해주세요. 밥.
와사비를.
와사비 조금만 넣어주세요.
초밥, 초밥, 초밥.
조금만 됐다.
그다음에 이렇게 납작하게 조금만
이렇게 연어.
그래서 접시에 각자 만든 초밥을 올려서 나눠주세요. 여기서 예쁘게 올려서.
이 와사비 너무 많은가요?
자, 연어 초밥입니다.
띵동. 연어 초밥 나왔습니다.
와! 광어는 어떤 뭐 이걸로?
네, 광어 큰 걸로 하나 올려주세요.
시키고 싶을 때 자기 원하는 거 다 시켜요.
그래서 접시에 올려주세요.
접시가 어디
접시에 그 앞에 있습니다. 네.
와사비 많은데 괜찮아요?
네.
네. 올려서
만들었습니다.
띵동 광어 초밥 나왔습니다.
광어 초밥.
이번엔 저희가 원하는 거 한번
네, 하나씩 먹어보세요.
자, 저는 밥을 좀 작게 만들 겁니다. 저는 와사비 없이 스팸 초밥.
엄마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연어 초밥입니다.
자, 저는 스팸 초밥 만들었습니다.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스팸 초밥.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살짝 이렇게 톡.
스팸 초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팸 초밥. 위에 어?
광어.
계란 초밥. 스팸 초밥 and 스팸. 아.
자, 육전 초밥 하나 해주세요. 와사비 추가입니다.
네. <laughs> 와사비.
자, 육전 초밥 하나 더 해주세요.
그럼 제가 육전 초밥 2개 하고 현서는 무슨 초밥?
육전 초밥 2개 해주시고요.
와사비 조금 넣어주세요.
광어에 묵은지 하나 올려서 초밥 2개 해주세요.
자, 연어, 육전 초밥.
네, 육전 초밥 2개에 와사비는 적당히 올려주세요. 오, 비주얼이 아주 고급스럽네요.
네.
자,
와사비 추가요?
네, 와사비 넣어주세요.
<laughs> 입이 완전 커요.
조금만요.
천천히 좀 드세요.
현서님, 적당히 드세요.
와사비 그렇게 많이 나네.
와사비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광어 올리고 그 다음에 묵은지 올려서 두 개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laughs>
침 튑니다.
침튀면 감독님.
오, 육전초밥 아주 그럴싸하게 만들었네요.
잠깐만, 육전을 좀 비켜줘.
하나 완성.
자, 하나 완성했어요?
두 개 만들어주세요. 밥 조금씩 해주세요.
하나 이렇게 쪽.
됐다. 육전 추가. 외다리요.
자, 육전초밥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육전초밥 완성되었습니다.
저도 드셔보라고요? 저도 먹어보라고.
네.
<laughs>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아니,
먹지 마세요.
육전초밥 만들어서 먹어보라고요. 네.
네, 육전 초밥 다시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서 아직 안 됐나요, 현서님?
엔 광어 와사비 듬뿍.
네, 광어랑 와사비. 네.
<laughs> 와사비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 손님, 감독님들이 싫어합니다. 자, 저는 아주 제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발라 발라.
아, 맛없는데!
아!
아이스티 드세요. <laughs> 엄청 매운가 봐요. 자, 광어
부탄 선생님은
육전초밥 진짜 맛있네요.
내 혓바닥.
먹어보실래요? 잘 먹습니다. 육전 초밥.
안돼!
김치는 왜 놀려?
김치 묵은지까지 올려달라 그랬습니다.
왜?
원래 묵은지 광어 초밥이 있습니다.
이거는 광어.
네, 예쁘게 올려서
배달 왔습니다.
예, 여기다 접시에 두 개 올려주셔야죠.
배달 왔습니다.
자, 묵은지 광어 초밥 완성입니다.
아, 와사비 싫어.
자, 현서님도 육전초밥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전 근데 육전 초밥?
여기 있습니다. 육전. 소고기가 쫄깃쫄깃하지요. 뭔가 사르륵 녹지요.
저게 뭔 소고기예요? 육전이죠? 갈비 같죠?
맛이 어떻습니까?
소고기 맛이요.
네, 당연히 소고기 맛이죠.
근데 와사비가 조금 들어갔는데.
육전 처음 먹어보는데요?
자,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육전을 듬뿍 듬뿍.
<laughs> 밥을 육전은 크게 크게 아닙니까? 크게 크게.
아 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나 누가 와사비 엿다 놨어. 자, 맵겠네.
이거 뭐 맛이야?
소고기 맛 아닙니까?
뭐 맛이야?
자, 이번에는 계란초밥 하나씩 주세요.
맛있는 맛이죠. 아, 묵은지.
밥은 조금만 주세요.
계산.
저는요?
계란초밥이요.
감독님 한 명은 못 시킬 겁니까? 한 명 더.
자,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초밥 하나만.
계란초밥 2개입니다.
와사비도 해달라고요?
와사비 살짝요.
와사비 엄청 자주 드시네.
와사비 잘 드시네요. 혹시 와사비 좋아하시나요?
네.
근데 이거 계란초밥.
좋아하는 대로 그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와사비 너무 많습니다. 현서님 와사비 너무 많아요. 쓰러져요.
괜찮아요. 와사비 좋아하신다면서요.
잠깐, 이거 납작하게 하면 안 돼요. 잠깐만. 와사비 조금만 빼드릴게요.
먹으래요.
네? 잠깐만.
계란초밥 도착했습니다.
<laughs> 제가 근데 밥이 너무 납작한 거 아닙니까?
야, 아유 튀어서.
<laughs>
어우 튀어서. 와사비가.
이것도 와사비가 독한 겁니다.
기름 듬뿍.
먹지 마세요.
계란초밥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부풀 겁니다. 하나리 현서가 만든 엄청 느낌이 쫙 하는
만들어보고 싶은 초밥 만들어서 하나씩 먹어보세요.
연어 초밥.
자, 이거 와사비가 듬뿍 들어간 거 이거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일반 밥. <laughs> 잠깐만, 계란 당신 일반 밥 먹었어요?
스팸.
밥풀 좀 떼세요.
스팸만 먹었어?
초밥.
난 계란 초밥. 계란.
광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광어가 아니고요.
어때요?
<laughs> 저기 매워요?
맛있어. 말을 못하겠어. <laughs>
<laughs> 불타는
맛있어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니요, 매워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 뭐야 이거?
그게 초밥인가요?
<laughs>
<laughs> 물 좀 마시세요. 옆에 있는 아이스티 좀 마시세요.
아!
기절하고 있습니다. 준서님 폭발했습니다. 코로나면 침 튀기지 마세요.
아, 웃겨 죽겠어.
아우, 진짜 맛있네요. 준서님은 아까 안 만들어봤던 묵은지 광어초밥 2개 만들어주시고요. 현서님은 다시 육전초밥 2개 만들어주세요.
아이고.
와사비 조금씩 넣어주시고요.
아니,
밥은 적당히 해주세요.
광어 묵은지 초밥이요?
네.
육전초밥 누가 먹을 거예요?
2개요.
와사
네, 기침은 저쪽에다 해주세요. 자, 이거 다 마시고 가세요. 자.
와사비 조금.
살려줘.
여기 와사비 흘렸습니다, 현서가.
<laughs>
이거 넣었어요.
이거 어떡하지?
반씩만 넣어주세요. 현서님, 너무 쪽쪽 빨아먹지 마세요.
안 맞네, 이번에.
네. 좋아.
안 맛있다고요?
그 위에 호박잎을 하나씩 올려주세요.
와사비 넣었어. 호박님?
네, 한 장씩 올려주세요. 한 장입니다.
호박 너무 큰가? 짠.
네.
올라가.
네, 그렇게 호박잎을 싸세요. 그 위에다. 그렇게 싸세요. 이렇게.
하나 완성.
네.
누구 현서의 복불복 그거 먹어본 적 있어요?
자, 하나 더 완성해주세요.
아빠가 먹었어요.
아빠가 자, 광어.
매웠어, 아빠. 아빠가.
광어도 두 개 만들어줘요.
네, 두 조각씩. 예.
육전.
광어 묵은지
또르르르르.
초밥 완성.
또르르. 자, 이거에다 와사비 조금.
아.
조금.
지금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님이 기다리면 우리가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만드는 말이에요?
손님 기다렸으니까 좀 척척척척 만들어주세요.
우리는 척척 박사가 아니에요.
네, 빨리. 우린 척척
<laughs>
<laughs> 웃겨 죽겠네. 가래 때문에 계속 기침을 했구나.
재채기 아니에요?
자, 현서님 완성됐습니까?
<laughs> 네.
광어.
네.
완성됐습니다.
육전 호박잎 초밥 2개입니다.
근데 호박님이 너무 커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감독님 조심하세요.
미역국.
여기서는 엄청 웃긴 복불복이 있습니다. 하나는 매운 거고 안 매운 복불복이 있습니다. 자, 김치 묵은지 초밥.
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드시고 싶은 거 만들어 드세요. 자, 묵은지 초밥, 광어 묵은지
거기서 하나 좀 매운 것이 있습니다.
또 우리 아빠가 빠진 거 아니에요?
초밥. 여기 하나의 매운 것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매운 하나는
그럼 한번 골라보시죠.
와사비 조금 넣었습니까?
저는 이걸 고르겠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아빠는 죽는다.
자, 아빠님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아니, 누가 죽는지 알겠어.
아빠다! 아빠야!
정답은 엄마!
엄마야! 아, 맛있어요?
죽을 뻔했습니다.
못 맞췄어.
만들어 드세요.
다시.
다시 스팸 계란 초밥.
저는 그냥 묵은지 초밥.
묵은지 스팸 초밥 드세요.
아빠도 왜요? 둘 다 매운데요?
묵은
뭐야? 왜 아빠 매워해?
<laughs> 결국 더 매운 건 아빠였습니다.
맞아요.
묵은지 스팸 초밥 드셔보세요, 현수님. 진짜 맛있어요. 묵은지 스팸 어때요?
맛있으니까 아무것도 없어.
진짜 맛있죠? 네, 마시면서 하세요. 미역국 좀 드셔보세요. 미역국. 미역국 끝내줍니다.
조금 이따 맥주 안 해줄게요.
이걸 한번 찍어요. 자, 호박잎에 이렇게 싸서 돌돌 말아서
저희는 이거 호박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광어초밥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이 초밥이 있잖아. 이 초밥이 여기 있어서 우리 집이 그냥 초밥집을 만들고 우리가 식사를 먹는 그런 거인 걸 알았는데 아니었고 우리가 진짜 만들어서 하는 거였네요.
그건 아닙니다. 육전초밥. 육전초밥 2개
회전초밥집인 거죠?
광어초밥 2개 해드리겠습니다.
뭐 드릴까요?
전 광어초밥 2개.
콩 한 번도 안 했네요.
다들 드셨나요?
네, 다 드셨는데요. 다 먹었어요.
드셨군요. <laughs> 아유, 많이 잡수셨군요, 딘지를.
<laughs> 사장님입니다. 네, 난 사장님입니다.
자, 그러면 묵은지 스팸 초밥 2개랑요.
저 98세 사장님. 네, 저 아이스티 좀.
연어 초밥 하나.
저 이미 광어초밥 했는데.
예, 광어 초밥 같이 만들어주세요. 연어 초밥 하나, 그거 하나 만들어주세요.
저는 뭐야?
묵은지 스팸 초밥 2개.
묵은지 스팸.
연어 초밥,
와사비도요?
연어를 2개 올려주시고요. 요거 소스를 발라주세요. 아닙니다. 네, 주세요. 왠지 그거 해주세요.
자, 이 정도는 됐죠, 와사비?
연어 초밥 만들어주세요. 네.
자, 거기다 스팸.
밥부터
하고 묵은지를 올려주세요.
스팸.
백마.
햄버거인데?
<laughs> 이게 뭐야? 야, 잠깐, 잠깐만. 너무 납작하게 하면 안 돼요. 너무 납작해.
그냥 자유롭게 만드세요.
<laughs> 이거 너무 납작한데. 여러분, 이게 진짜 초밥 아닙니까?
묵은지, 광어 2개 넣어주세요. 광어 너무, 예. 광어 2개, 예, 넣어서
자, 저는 스팸.
묵은지랑 호박잎이랑 같이 싸주세요. 예.
저도요?
아니요. 이거는 스팸 그냥.
나
예, 스팸 묵은지 초밥이에요.
호박잎은 안 했는데?
네, 하지 마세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하지 말래. <laughs>
왜 웃고 있는 거죠?
아니에요.
저 아저씨 수상합니다.
아니에요.
아니, 묵은지가 왜... 이 이름이 뭡니까?
너 시간에 반칙이 있습니다.
반칙 있습니까?
벌칙은 와사비 드릴까?
아니에요.
이걸 먹겠습니다.
우가 잠깐 우가 내가 나.
나도 묵은지.
자, 저 것도 벌칙 하나 만들까요? 너무 매우니까 안 할게요.
아, 나 왠지 절 것 같습니다.
과연 누굴까?
와사비 되게 많이 넣었죠?
너무 시원하다.
엄동님 당첨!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아!
야, 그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 어떡해!
그만하세요.
아, 그러니까 먹지 말래. 이건 어때요? 현서가 만든 초밥을 아빠가 그냥 먹고,
아.
너무 우는 느낌이야.
아.
<laughs> 너무 엄마 아빠께 정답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또 만들어주실 초밥 하나씩 먹어보세요. 먹어보시고 이제 적당히, 아, 여기 안 만드는 거 번데기 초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요. 안 만들었던 번데기 초밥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만들고
와사비도 추가요?
아니요, 그냥 이번엔 번데기만 올려주세요.
번데기 먹게요.
번데기 적당하게 예쁘게 올려주세요.
딱 두 개.
흘린 건 여기 올려주시고요. 자,
적당하게 딱 두 개요. 저는 한 이 정도 돼. 아, 맛있게 하나,
됐어요.
둘, 액션 팩트!
여기다 스팸 하나 올려줘요?
아니요.
소연 묵은지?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번데기랑 묵은지.
묵은지, 묵은지.
네, 그렇게 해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네, 여기 하나 주시고요.
팩트죠, 팩트!
네.
와사비 넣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웃고 있는 거 보니까 또 여기 보풀복이 있네.
이제
아!
조심하세요.
흘렸어.
팩트시오, 팩트.
번데기 초밥을.
자, 이제 번데기 초밥 만들고서 이제 마무리 하실까요? 그래서 즐겁게 먹도록 합시다.
번데기 다 날아가는데요?
조심하세요.
번데기 저도 다 날라갔어요. 얘들아, 안녕.
잘 덮어주세요, 묵은지로.
됐다.
너넨 참 맛없었어.
자, 현서님 여기요. 번데기를 그렇게 또 위에 올려주셨군요. 어떻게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저거.
잠깐만요. 팩트션, 팩트.
자, 자, 예.
아유, 시원하다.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하실까요?
나도 한번 묵은지 초밥 한번 만들어 먹어요.
마무리 멘트 하세요. 자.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유, 아유.
그럼 안녕. 아!